무슨 상상하고 놀 거야?
풀잎 그림 상상놀이 하자.
와, 좋아, 좋아, 좋아. 출발!
출발! 조금 전에 원숭이가 구름 타고 날아다니는 거 봤지?
응!
우리도 구름 타고 상상나라로 갈 거야.
정말? 구름 잡아! 금둔!
자연은 상상할 것이 정말 많대. 풀잎들의 다양한 생김새를 보고 재미난 상상을 할 거야. 그럼 풀잎 만나러 산책 가볼까?
좋아, 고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 정말 봄이다. 정말 많이도 자랐는걸.
바람도 살랑살랑, 음, 꽃향기도 나고 기분 너무 좋다.
이것도 따가야지. 어, 이건 정말 재밌게 생겼네.
와, 이거 엄청나게 크다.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 이것도 담아가야지.
어, 어우, 무거워.
오, 우리 진짜 많이 채집해왔어.
정말 그러네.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 채집한 걸 펼쳐놔 볼까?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이, 난 셋밖에 모르는데 계속 나와.
끝도 없이 나오네. 도대체 몇 개야?
이걸 정말 우리가 다 찾은 거야?
정말 많이 채집해왔는걸.
오, 다 달라. 생김새가 모두 달라.
오늘은 톱니 있는 잎을 가지고 놀아야지.
톱니? 톱니가 뭐야?
자, 봐봐. 이 가장자리가 뾰족뾰족한 모양을 톱니라고 해. 그럼 이건 무슨 잎일까요?
치, 내가 민들레도 모를까봐.
맞아. 그럼 이 민들레 잎은 무얼 닮았는지 상상해보자고.
음, 난 톱처럼 보여. 아, 아니다, 아니다. 난 스테고사우루스의 도처럼 생겼다.
자, 봐봐. 응? 이 그림이 뭐가 없어?
오, 이빨 빠진 상어인데?
이빨 부분에 민들레 잎을 한 장 붙여놓았더니
우와, 와, 진짜다. 상어 됐다.
나머지 부분도 붙여주면 짜자잔! 상어다!
우와, 빠밤, 빠밤. 아, 정말 민들레 잎이 상어 이빨을 닮았잖아. 진짜 신기하다. 어? 이것 봐봐. 이 잎은 생선 가시 닮았어. 오, 비린내.
우와, 정말이네. 누가 먹다 남긴 생선이 가시 같아. 생선 머리랑 꼬리 사이에 이 잎을 놓으면?
야, 진짜 생선 가시다. 자연이 갖다 줘야겠다.
그러게.
와, 상상놀이로 오늘 재밌게 놀았지?
오, 진짜 재밌었어.
맞아. 자연은 상상하기 정말 많아.
그런데 이런 도화는 어디 가면 볼 수 있어?
그건 네이버 카페 이티랩으로 가면 되지.
오, 그렇구나.
우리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상상으로 또 만나자고.
알았어.
안녕.
안녕.